수고하셨습니다. 지금부터는 제가 맡죠.
어?
혼자서 정말 괜찮은 겁니까?
괜찮습니다.
아, 이 상황을 해결할 수 있다는 건 역시 뭐 책임감이 강해서일 수도 있지만.
그럴지도.
예언에서 그러했듯 언젠가는 이런 날이 올지도 모르죠. 하지만 지금은 아닙니다. 한 종족을 가볍게 멸망시킬 수 있는 고대의 힘과 끝없는 재앙은 마치 분출하는 분노와도 같지요. 이번 심판은 너무 방대해서 판결에 참여하지 못할 것 같군요.